어, 오늘, 오늘은 새로운 한 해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일월 이일 오전 여덟 시 오십육 분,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가 다 됐어요. 새로운 한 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오전 아홉 시쯤. 자, 오늘은 야곱의 열두 아들들의 혼인 관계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할 건데, 창세기나 여기는 나오지 않는 내용이에요. 야살의 책에만 나와요. 야살의 책에. 그렇지만 이제 창세기 사십육 장에 나오는 이집트 이주시, 이집트 이주시 칠십 인 명단과 비교를 어, 해봐도 어, 내용은 같은 내용이에요. 자, 야곱과 야곱의 직계 후손 칠십이 인이 이집트 이주 당시의 나이에 루벤이 마흔여섯 살, 루벤이 마흔여섯 살, 그러니까 야곱이 백삼십 세에 야곱의, 야곱을 포함한 직계 후손, 야곱이 여기 포함되어 있어요. 또 야곱의 딸도 포함되어 있어요. 며느리는 포함이 안 되어 있어요. 야곱의 직계 후손 칠십 인 이집트 이주자 당시 나이 루벤이 마흔여섯 살, 시몬이 마흔다섯 살, 레위 마흔네 살, 유다, 납달리, 갓, 스불론, 아셀, 잇사갈, 아셀과 잇사갈 같은 나이, 단이 제일 나이가 어리고, 그 다음에 딸 디나가 마흔 살, 딸 디나가 마흔 살, 요셉이 서른아홉 살, 요셉이 이집트 총리로서 요셉이 서른아홉 살, 벤자민, 요셉의 동생 벤자민이 서른 살, 벤자민이 서른 살. 요 나이들이 벤자민이 몇 살일까 굉장히 궁금해요. 창세기를 보면 벤자민 나이가 그렇게 나오질 않아서 좀 이렇게 좀, 어, 좀 궁금해요. 요, 요런 것들이. 자, 창세기 삼십칠 장 이후에 또 창세기 삼십팔 장 그 사이에 들어갈 만한 그 내용인데, 야곱의 아들들의 혼인 관계, 그래서 야살의 책에는 사십오 장에 나온 내용, 야살의 책에 사십오 장에 나온 내용. 자, 여기는 형제들이 요셉을 열일곱 살 요셉을 팔아먹은 후에 요셉이 애굽에 내려갔던 그 해에, 그러니까 요셉을 팔아먹고 요셉을 팔아먹은 그 해에 야곱의 아들들의 나이를 계산했어요. 그러니까 야, 요셉이 열일곱 살을 기준으로 해서 그 형제들의 나이를 계산했을 때 루벤이 일곱 살이 많으니까 루벤이 열일곱 살 플러스 일곱 살 그래서 스물네 살에, 그러니까 요셉을 팔아먹을 때 나이가 루벤의 나이는 스물네 살. 그래서 루벤은 꼭 스물네 살에 혼인했다는 내용은 아니지만 그 근처에 어, 때예요. 그러니까 그 아주 똑같은 나이는 아니지만 그 근처에. 자, 루벤이 딤나에 나가서 가나안 사람 아비라는 사람의 딸 엘리우람을 아내로 취하고 그녀에게 들어갔다. 혼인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유다의 혼인 시기가 처갓집, 어, 혼인시의 처갓집, 어, 이제 이 유다하고, 유다하고 거의 같은 시기에 또 지역도 같은 인근 지역으로 이렇게, 어, 추정이 돼요. 혼인 시기나 유다하고, 어, 루벤이 거의 같은 시기에 혼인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그 추정이 돼요. 자, 루벤은 루벤의 아내 엘리우람이 임신을 해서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네 명의 아들을 낳았다. 이 네 명의 아들을 창세, 어, 창세기에 나오는 이집트 이주자 칠십 인 명단에 있는 사람들 이름이에요. 그 다음에 시몬은, 시몬은 여섯 살이 많은데, 요셉보다 여섯 살이 많은데, 열일곱 살일 때, 요셉이 열일곱 살일 때 시몬은 스물세 살이었다. 시몬은 그의 누이 동생 세겜에서 강간을 당한 디나, 디나가 열일곱 살, 요셉보다는 한 살이 많아서 열여덟 살, 디나를 아내로 취하였고, 그러니까 시몬 둘째 아들은 자기 막내 누이 동생하고, 어, 혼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 어머니가, 어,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야곱이고 야곱의 딸이 디나고 또 디나의 어머니가, 어, 이, 어, 레아, 그 다음에 시몬의 어머니도 레아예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같은 친형제끼리, 친형제끼리 이촌간이에요. 이촌간 혼인을 했어요. 자, 디나가 시몬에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렇게 아들을 낳았다. 지금은 이게 법으로 금지되어 있지만 이때 당시는, 어, 그렇게, 어, 혼인이 가능했던 것 같아요. 워낙 그 딸을 남한테 주기를 싫어해서, 어, 딸을 그 오빠가 이렇게 혼인한 경우에요. 자, 그 후에 시몬이 가나안 여자 세겜, 세겜에서 전쟁 포로로 잡아온 여인, 그러니까 세겜의 성읍을 다 죽이고 그 중에서 전쟁 포로로 잡아온 여인 부나, 이름이 부나, 부나에게 들어갔다. 부나는 시몬이 세겜 성읍에서 포로로 잡아왔던 여자다. 부나가 디나 앞에서 그녀의 시중을 들었다. 시몬이 그녀에게 들어갔고 그녀가 그에게서 사울이라는 아들을 낳았다. 이 사울이라는 아들도 이집트 이주자 명단 칠십 인 명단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부나는 사울을 낳고 부나는 거기 이집트 이주자 명단에는 없지만 그 아들, 아들 시몬의 아들 사울은 명단에 있어요. 그때 유다, 유다 넷째 아들, 유다는 요셉보다는 네 살이 많아서 요셉이 팔려갈 열일곱 살 나이에 스물한 살 이미 혼인을 했어요. 유다는. 유다가 이집트 이주시 마흔세 살일 때 아둘람에게로 갔다. 그러니까 스물한 살에 아둘람에 간 건 아니고 유다는 벌써 열 살 때 벌써 아둘람에 가서 혼인을 했어요. 그가 아둘람의 한 사람에게 나아갔으니 그 이름은 히라, 히라, 히라라고 하는 사람의 딸, 히라, 유다가 가나안 사람 히라라는 사람의 딸을 보았으니 그녀의 이름은 알리아스. 그러니까 히라의 딸은 알리아스, 수아의 딸이었다. 어, 히, 히라가 친구, 치, 친구, 친구를 따라가서 수아라는 사람의 딸 알리아스를 아내로 취했다. 그녀가 그, 그가 그 알리아스를 취하고 혼인하니 알리아스가 유다에게서 엘, 오난, 셀라. 이 사람은 어, 이제 이집트 이주자 명단에 없어요. 이미 사망을 했기 때문에. 또 셀라 셋째 아들이 있고 이렇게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 레위가 다섯 살이 많은데, 레위가 다섯 살이 많은데, 레위가 잇사갈, 두 살이 더 많은 잇사갈과 같이 동쪽 땅으로 나갔다. 그들이 그들 스스로 에베르의 아들, 에베르의 아들은 셈의 증손자. 여기, 여기는 셈의 증손자, 여기는, 여기 셈.
자, 셈의 증손자 에벨의 아들 욕단의 아들 요밥의 딸들을 아내로 취하였다. 욕단의 아들 요밥에게 두 딸이 있었으니 큰 딸은 아디나, 작은 딸은 아리다였다. 레위가 큰 딸 아디나를 취했고 동생 잇사갈은 아리다를 취하였다. 그들이 그 땅 가나안에 나갔으니 가나안으로 들어, 어, 데려왔다는 얘기예요. 아디나에게, 아디나가 레위에게 하나, 둘, 게르손, 그 다음에 게다, 구약엔 그핫, 그핫, 므라리 이렇게 세 명, 게르손, 그핫, 므라리를 낳았다. 이 사람들은 이제 이집트 이주 전에 출생한 사람들이에요. 아리다가 잇사갈에게서 똘라, 뿌마, 뿌마, 잡, 소므론, 소므론 이렇게 네 명의 아들을 낳았다. 요, 여기 뒤에 써 있는 거는 이제 창세기에 써져 있는 이름이고, 요거는 야살의 책에 써져 있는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이름이 철자가 조금씩 달라요. 철자가 조금씩 달라요. 자, 단. 단은 한 살이 많은데, 요셉보다 한 살이 많은데, 모압 땅으로 나가서 아펠라, 아펠라렛을 아내로 취하였다. 모압 사람, 이 사람의 딸이었다. 그가 그녀에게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자, 단의 처, 요 사람의 태가 막혔으니 그녀에게 자녀가 없었다. 그 후에 엘로힘께서 단의 아내 그 아펠라를 기억하시니 그녀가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쭈심이라고 불렀다. 이 사람은 임신을 못하다가 딱 한 사람을 낳았는데 그 벙어리를 낳았어요. 그래서 쭈심이라는 사람은 머리가 이상한 건 아니지만 말을 못하고 듣지를 못했어요. 아마도 임신을 못하고 그러니까 무슨 약을 먹어서 그런지 약을 잘못 먹으면 이렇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 쭈심이라고 하는 벙어리는 그 후에 야곱이 사망했을 때 야곱의 시신을 막벨라 굴에 매장하려고 할 때 야곱의 형 에서가 막벨라 굴 진입을 막고 서서 장례 행사를 훼방, 방해할 때에 에서를 칼로 쳐서 죽이고 에서의 목을 베가지고 멀리 던져버렸다. 그래서 에서가 그 전쟁에서 피살이 됐고 에서의 아들들도 사십 명이 여기서 전쟁에서 사망했다. 야곱의 아들들과의 전쟁에서 패했다. 그러니까 야, 에서의 아들들과 야곱의 아들들 간의 전쟁 일어나서 에서의 아들들이 전쟁에 크게 패했어요. 자, 갓은 요셉보다 세 살이 많은데 갓은 납달리하고 같이 하란 땅, 자기 그 할아버지의 고향으로 가서 거기서 나홀의 아들, 아브람의 형 나홀의 아들 우즈의 아들 아므람의 딸들을 아내로 취하였다. 우즈의 아들, 우즈의 아들 아므람의 딸을 아내로 취하였다. 아므람의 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녀의 이름은 므리바였고 둘째 차녀 이름은 우지스였다. 납달리가 스물한 살 므리바를 취하였다. 갓이 우지스를 취하였다. 그러니까 형제가 가서 또 그쪽에 또 자매, 언니 동생들을 이렇게 데려와서 혼인했어요. 그들이 가나안 땅으로 데려왔다. 므리바 납달리에게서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네 아들을 낳았다. 또 동생 우지스는 갓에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많이 낳았어요. 우지스가 갓에게서 일곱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 다음에 세락이라고 하는 여자 스물네 살인데 이집트 이주 당시 야곱의 손녀딸로, 야곱의 친손녀는 아니지만 야곱의 친손녀는 아니지만 야곱의 호적에 입적이 돼서 이집트 이주시 칠십 인 명단에 들어있어요. 세락이라고 하는 여자 스물네 살. 창세기는 세라라고 돼 있어요. 세라, 세라. 야살의 책의 사십오 장을 이렇게 읽어보면 야살의 책 사십오 장의 이 십이 절, 야살의 책 십이 절, 아셀이라고 하는 어, 형, 그러니까 요셉보다는 두 살이 많아서 아셀이 하닷의 아들 아프랄의 딸 아돈이라고 하는 여자를 아내로 취하였다. 아셀이 그 아돈이라는 여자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아셀의 아내 아돈이 그 당시에 죽었다. 그러니까 여자가 시집와서 얼마 살지 못하고 금방 일찍 죽었어요. 그래서 그녀에게는 자녀가 없었다. 아돈이 죽은 후에, 사망한 후에 아셀이 강 건너편, 요단강 건너편으로 가서 셈의 아들, 셈의 아들, 여기는 아들이라기보다는 셈의 여기, 어, 증손자예요. 셈의 증손자 에벨의 아들, 에벨의 아들 아비마엘의 딸, 아비마엘의 딸 하두라를 아내로 취하였다. 그 젊은 여인 하두라라는 여인은 외모가 아주 잘생기고 여성스러웠다. 그녀가 셈의 아들 엘람의 아들의 아들 말겔의 아내였다. 그러니까 셈의 아들 엘람의 아들 말기엘의 아내였었다. 그러니까 이미 혼인을 한 여자 하두라를 데리고 왔어요. 그러니까 하두라가 그 말기엘에게서 딸을 낳았고 이미 딸을 한 명 낳았고 그녀의 이름을 세라라고 불렀다. 세라, 세라. 창세기는 세라라고 돼 있어요. 이후에 말기엘이 이제 남편이 죽었고 하두라가 나가서 그녀의 아버지 친정집으로 가서 아비멜, 아비마엘의 집에 머물렀다. 친정집으로 가서 있었어요. 아내가 죽은 후에 아셀이 나가서 하두라를 아내로 취하였고 그녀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그때 그녀의 딸 세락도 함께 데리고 왔다. 그녀가 그녀 어, 어린 그 딸이 세 살이었다. 그 아이가 야곱의 집에서 자랐다. 그러니까 아셀의 친딸이 아닌 세락을 데리고 와서 거기서 그 어려서부터 키웠기 때문에 이제 호적에 올린 거예요. 그 아이의 외모가 준수하였다. 그녀가 야곱의 아들들, 야곱의 자녀들이 성별된 도안에서 행하였다. 그러니까 교육을 잘 받은 거예요. 세락에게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으니 여호와께서 그녀에게 지혜와 이해력을 주셨습니다. 아셀의 아내 하두라가 임신을 해서 그에게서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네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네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창세기의 사십육 장의 십칠 절에 나오는 요 아셀의 후손들 하나, 둘, 셋, 네 명 이렇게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창세기 사십육 장 십칠 절에 있어요. 천육백오십육 년 기원전 이집트 이주 당시 아셀 사십일 세의 자녀들은 이 사람, 이 사람, 임나, 그 다음에 이스와, 그 다음에 이스위, 브리아, 이 창세기 사십육 장에 있는 그 기록이에요. 요, 요, 요 이름들이. 과 그들의 누이, 세라, 세라, 세라. 창세기에는 세라라고 했어요. 세라는 아셀이 낳은 친딸은 아니지만 야곱의 아들 아셀의 호적에 올린 상태로 야곱과 직계 후손이 이집트 이주자 칠십 인 명단에 기록을 했다. 세라 스물네 살, 세라. 그리고 브리아의 아들들은, 브리아의 아들들은 요렇게 또 요렇게 말겔이라 이렇게 해서 어, 여기 열일곱 살로 돼 있는데 제일 마지막에 기록된 사람이 요셉, 브리아. 근데 어떻게 보면 요 사람이 장남일 수도 있어요. 요 나이는 어, 정확하진 않지만 스물한 살이나 열일곱 살 그 둘 중에 하나일 것이에요. 그 다음에 천오백칠십사 년 이집트 이주한 후 팔십이 년에 팔십이 주, 팔십이 년 지나서 아셀이 백이십삼 세로 사망했다. 이집트 이주 당시의 나이가 마흔한 살이었다. 이렇게 해서 자, 야살의 책 사십오 장에 이어서 스불론이라고 하는 그 형은 세 살이 더 많은데 요셉이 열일곱 살일 때 스무 살이었어요. 그러니까 미디안에 나가서 미디안의 아들 아비다의 아들 몰랏의 딸 메이, 메리샤를 아내로 취하였고 그녀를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다. 다들 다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왔어요. 능력이 있으니까 여자를 데리고서 자기 고향 땅으로 온 거예요. 메리사가 스불론에게서 하나, 둘, 셋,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 야곱이 데라가 노년에 취한 후처 야곱이 데라. 야곱의 아버지는 이삭, 또 이삭의 아버지는 아브라함, 그러니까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야곱이 증조부, 증조부. 야곱이 증조부 데라가 노년에 취한 후처, 데라의 후처는 베릴라의 큰 아들, 베릴라의 아들 조바, 조바의 아들은 하나, 둘, 세 명. 그 중에서 장남 아람, 아람, 열두, 아람은 열두 아들의 또 세 명의 딸이 있어요. 아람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의 아들 벤자민, 벤자민을 위해서 열 살짜리 벤자민을 위해서 어, 혼인을 했, 저, 시켰는데, 벤자민이 여덟 살일 때, 여덟 살일 때 야곱, 요셉이 십칠 세, 이집트로 팔려갈 때 벤자민은 여덟 살이었어요. 그 이 년 후에 벤자민 열 살일 때 아람의 딸 말 메짤리아를 데리고 왔다. 그녀가 야곱이 집에 가나안 땅에 왔다. 벤자민이 아람의 세 명의 딸 중에서 딸, 이 아람의 세 명의 딸 중에서 한 명 딸 메짜를 아내로 얻었을 때 그 나이는 열 살이었다. 그러니까 벤자민이 열 살일 때 혼인했어요.
벤자민 멜잘리아가 임신해서 벤자민에게서 벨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다섯 명의 아들을 낳고 그 후에 벤자민이 열여덟 살일 때 다시 또, 어, 후처를 얻어가지고 아브람의, 아브람 동명이인이에요. 동명 아브람의 아들 소므론의 딸 아리바스를 아내로 취하였다. 그가 열여덟 살이었다. 아리바스가 벤자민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이렇게 다섯 명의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벤자민은 총 열 명, 전부인 다섯 명, 또 후처 다섯 명에서 총 열 명의 아들이 있어요. 요거는 이집트 이주자 칠십이 명단에 다 있는 이름들이에요. 자, 야살의 책 이십이 장에서 삼십일 절, 야살의 책 이십이 장의 삼십일 절 그대로 인용하는데, 데라가 노년에 또 다른 아내 벨릴라를 처로 이렇게 혼인을 했어요. 나홀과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백칠십구 세쯤 나가서 그녀의 노년에 또 다른 아내를 취하였으니 그녀의 이름이 베릴라였다. 그녀가 임신을 해서 그에게서 아들을 낳았다. 그가 그의 이름을 조바라고 불렀다. 아브라함이 백팔십 세에, 아브라함이 백십 세 때에 조바를 낳은 후에 이십오 년을 더 살았다. 아브라함이 백삼십오 세 때 데라가 이백오 세로 사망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데라가 이백오 세에 죽었으니 아브라함 백삼십오 세 아들 이삭이 태어난 지 삼십오 년, 그러니까 아브라함 백삼십오 세, 이삭이 삼십오 세에 데라가 사망했다는 그 기록이에요. 데라가 죽을 때 그의 나이는 이백오 세였다. 그가 하란에 묻혔다. 데라의 아들 조바가 삼십 년을 살고 그가 삼십 년 후에 하나, 둘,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데라의 아들 조바가 그의 아들 아람에게 세 아내가 있었다. 세 아내. 그가 열두 명의 아들과 세 명의 딸. 아람의 딸은 이렇게 열두 명. 그 다음에 아람의 딸 메짤리아를 낳았다. 메짤리아가 나중에 그 요셉의 동생 요셉 벤자민의 처가 되어 여호와께서 조바의 아들 아람에게 부와 재산 많은 가축대 소 양을 주었으니 그 사람이 크게 번성하였다. 조바의 아들 아람과 아람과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식구가 하란을 떠나서 그들이 찾을 수 있는 곳에 거하기 위해서 나왔으니 그들이 재산이 하란에 머물기엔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다. 그러니까 식구가 많이 늘어나니까 이주를 해서 이주를 해서 아람 쪽으로 이, 이동을 해서 아람 나라, 그들이 더 이상 나홀의 자녀들, 그들이 형제들과 함께 거할 수가 없었다. 조바의 아들 아람이 그 형제들과 함께 나갔다. 그들이 동쪽 나라로 가서 먼 곳에 한 골짜기를 발하고 거기에 그들이 거기 한 성읍을 건설하고 그곳의 이름을 그의 맏형 아람의 이름을 따라서 불렀으니 그것이 오늘날 아람, 아람 조바의 아들 아람이다.
그러니까 아람 조바라고 이렇게 했는데 아람이 이름이고 또 조바의 아들이 아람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야곱의 아들들 또 요셉의 형제들의 혼인 관계를 여기에 지금 어, 기록을 했어요. 네, 여기까지.